삼성 SDS가 18일 디지털 물류 플랫폼 첼로스퀘어 로드맵을 발표하고 물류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성SDS 측은 이날 첼로스퀘어의 기존 물류비 견적부터 운송과 트래킹, 정산 등의 서비스에 더해 데이터 분석과 자동화, 탄소 배출량 추적 등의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제품 단위까지 세분화된 운송 정보를 제공해 미래 재고량 예측에 도움을 주고 고객이 물류비를 상세하게 분석할 수 있도록 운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과 이상 상황 등의 데이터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나아가 물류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예상 탄소 배출량을 제공해 고객의 ESG 경영을 지원한다는 전략입니다. 한편 삼성SDS 측은 첼로스퀘어 서비스를 올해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수입국 중심으로 확산하고 내년까지 글로벌 전역으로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